Frontend Flutter 활용 웹 앱 개발 양성 과정 2차. 저희는 지금 19주차를 가고 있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 6월 13일이 됐네요. 내일은 6월 14일, 뭐 금요일이 코앞이군요. 네. 뭐 시간의 열차는 멈추지 않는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쭉쭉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포인트 러닝 2 프로젝트, 여러분들 2차 포트폴리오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계시고요. 말씀드렸지만 2차가 3차까지 완성도를 높이는 그런 수순으로 2차, 3차를 진행하자. DCPJ, 파일럿 PJ 하고 있고 2차 코딩, 프로젝트 심화, React 응용 이런 부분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얘기고요. 자, 상세 1조? 상세 1조. 1종. 네, 저희가 이번 시즌 2를 지금 계속하고 있고요. 2차 프로젝트 발표 때까지 시즌 2라고 했습니다. 이번 주 개인 프로젝트 구현 리뷰 시간 3시간 네, 하고 있고, shadowing 프로젝트 DCPJ 오늘 파일럿 PJ 밑그림을 좀 구체적으로 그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버그 PJ 뭐 했죠? 지금 여기 뭐 상세 기사 페이지는 제가 소스 업데이트 뭐 시간이 좀 기회가 되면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React memoization 어제 기본 개념 사용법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Callback 하나 남아 있습니다. Callback 소스 업데이트는 필요한 부분은 그때그때 하도록 하고요. 2차 PJ 리뷰 진행 중입니다. 월화수, 어제는 수요일, 어제는 memoization 했고 video swipe 모듈 2 두 번째 창 띄우는 것까지 했고요. 어제 파일럿 구성을 끝내 못했네? 이것도 못했네? 네, 어제 1, 2, 3, 3 이거 하느라고 어제 memoization 내용은 이거였죠. Use memo 이거랑 React memo.
네, use memo, react memo. 어제 그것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DCPJ는 video swipe 모듈 2 어제 별창 띄우는 부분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기능 기본 저희가 플러그인 기능 플러스 우리가 customizing 해야 되는 기능 이 부분을 합치는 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기본 기능 뭐 이상의 것을 뭐 쓸 것이냐 안 쓸 것이냐 뭐 이런 차이에 의해서 뭐 코딩 스킬 뭐 난이도는 바뀌겠죠. 네. 그런 부분을 좀 조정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오늘 목요일이죠? 목요일. 도도도도도도. 이 업데이트는 오늘 하지 말고 그만 이거를 뭐지? 그 다음 주 연속 일정이 아니라 여기다 뭐를 쓰냐면 체크 일정이라고만 그냥 해놓겠습니다. 체크 일정? 네, 그래서 파일럿 기본 레이아웃 구성하기 이거 필요하고 저희 그 다음 모듈 해야 되겠죠? 또 DCPJ? 아이고, 올라갔네. 우리 그 다음 모듈이 여기 보시면 어제 그거를 체크 안 해놔가지고 모듈별 정의에서 저희가 지금 video swipe 모듈을 한 거죠. 그리고 swiper list 이거 했고요. 캐릭터 모듈이네. 오, 어마어마한 녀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군요. 캐릭터 모듈. 캐릭터 모듈. 캐릭터 모듈은 캐릭터 상세 모듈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상세 모듈. 네. 그래서 이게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캐릭터 모듈을 들어가 보는 거죠. 네. 5번 모듈이 되겠습니다. 5번 모듈. 제가 여기 numbering 되어 있는 모듈하고 똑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죠. 5번 모듈, 캐릭터 모듈 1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죠. 네. 파일럿 PJ 기본 레이아웃 구성 이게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말이지 오늘 그걸 들어가고 가는 게 맞을지 좀 고민스러운데 우리 EX에서 callback을 하고 가는 게 좋을 거. Callback 내용이 막 복잡한 건 없거든요. 복잡한 건 없어요. 뭐 내용 얘기하고 뭐 또 언급할 때 또 나올 때 그 내용을 또 쓰면 되는 거니까요. 네. 뭐 일단은 하도록 하죠. 네. React 학습 callback. 네. Callback을 하고 갈게요. 네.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파일럿 그리는 것부터 파일럿 밑에 깔려서 첫 페이지 구성하는 component들이 쭉 있거든요. 네, 그거는 뭐 만들면 되니까. 네. 자, 우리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은 이렇게 갑니다. 짠. 오늘의 일정 띄워볼까요? 오늘의 일정! 네. 오늘의 일정은 일정이고 우리들의 눈 풀어주기 준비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어워즈를 그냥 쓱하니 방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뭐 어느 나라 가니 어디를 가니 맨날 그 계획 세우고 돈 쓰고 다니잖아요. 네, 우리가 돌아다니는 건 그런 의미가 있어요. 네, 뭘 얻기 위해서, 네, 쉼을 얻던지, 네, 뭐 아이디어를 얻던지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네. 자, 그래서 어워즈를 갑니다. 또 무슨 시계 딱 보니까 시계가 구름 위에 딱 있는데요. 네, 천상의 시계 이런 느낌인가요? 기대가 되는데? 기대가 되는군. 얼마나 멋있게 보여줄지. 잘 돋보이게 보여주는 게 사실 중요하죠. 네. 컨텐츠를 돋보이게 그리고 편리하게. 그게 아니겠습니까? 스코어 볼까요? 7.53. 오, 7.5 정도면 잘 얻은 거죠. Usability가 7점에 creativity가 8.11에 creativity 점수가 높네. 8점대나 받았어요. 컨텐츠 점수 7.8. 뭐 전체적으로 뭐 괜찮습니다. 근데 usability가 조금 떨어지는 약간 그런 점수고요. 7.59. 개발자 점수도 비스무리. 사이트를 방문해 보겠습니다.
네, 뭐 쿠키 policy는 요즘 항상 뜨죠. 이게 쿠키도 지금 막아놓은 경우가 기본적으로 막혀 있는 거를 확인을 받아야지 쿠키를 쓸 수 있으니까 얘네들이 그래요. 네, 무슨 커튼이 아주 섬세하게 커튼이 열리겠죠? 네, reveal 하면은 걷어내다, 나타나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Scroll to reveal이라는 단어로 첫 장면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Scroll to reveal. 네, 제가 그 등장 액션 할 때 reveal이라는 거 쓰는 애가 있거든요. 그게 생각이 나네. Reveal이라는 단어를 개발하다가 쓰게 돼서 reveal이라는 단어를 알아요. 학교 때 외운 단어가 기억이 나는 게 아니라 개발하다가 쓴 단어. 어, 씨, 커튼을 천천히 걷고 싶은데 스크롤 내리면 얘도 이제 조금씩 예, 스크롤을 아주 조금 하니까 조금 열리네요. 뒤에 달이 보입니다. Moon, Watches and Wonders. 네, 얼마나 놀라운 시계길래 이래요? 오, 다 걷어졌어요. 아이디어가 좋구만. 네, 그리고 이제 그 스크롤에 따라서 액션이 정해져 있죠. 보통 스크롤에 따라 액션을 지정하게 되면 불편하다고 하시는 사용자들이 많이 있으니까 처음에는 볼만하지. 처음엔 처음 보는 거니까. 그런데 이걸 이제 중간중간에 어떻게 어디를 딱딱딱딱 들어가서 보려고 그러면 다 통과해야 되니까 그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사용성 점수가 보통 깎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스크롤을 계속 내리는 거지. 우주 공간. 내가 좋아하는 천체와 우주 공간이 나오고 있군요. 저는 네, planet 너무 좋아합니다. 오, 3D. 네모난 나무. 근데 이렇게 우리 동네 그 가로수도 이렇게 가을에 깎아놓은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오, 시계 있다, 여기. 시계가 여기 있습니다. 오! 클릭했어요. 시계. 많이 투자했구만. 이거 그래픽으로 캔버스 코딩된 그래픽 그리려면 비싸죠. 네, 개발 비용이 아마 따블에 따따블일 거예요. 이거 훨씬 비싸요. 이렇게 만들면. 네. 사장님 돈 많이 쓰셨어요? 네. 시계 잘 팔려고 아주 멋있게 만들었군요. 시계가 비싸 보이는데? 네. 뭐 별건 없네. 시계 나무에, 아, 돌려볼 수 있구나. 나무에 시계가 이런 게 걸려있다. 그러면은 길 가다가 나무에 올라가실 분들 몇 분이나 계실까요?
신발 던지겠지? <laughs> 떨어져요. 네. 오, 원근, 멀고 가깝고, 밑에, 오, 멋있는데? 오, 이렇게 당겨서 볼 수 있는 3D 입체. 그래서 시계 종류가 좀 다른 게 아까 여기 나무에 걸려있던 시계, 이 나무의 열매처럼 생각하게 하려고 그랬나? 시계를? 약간 저기 이런 거 이렇게 막 걸쳐놓고 그렸던 그 화가 생각나네. 네, 살바도르 달리인가? 네, 달리 그림이 생각이 나네. 시계, 기억의 습작인가? 네, 어쨌든 클릭하면 아! 클릭해서 볼 수 있는 건 아니군. 상세 정보가 나오고 그런 건 아니고 이런 시계를 어떤 시계를 나무에 걸어줄까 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올라가고 있고, 네, 원근 가까이 있는 건 아 포커스, 저쪽에 포커스. 네, 이렇게 가고 있고. 근데 일단은 이 사이트 자체가 재밌네요. 입체로 만들다고 다 재밌는 건 아니었거든요, 지금까지 보면. 근데 오늘의 사이트는 네, 이렇게 배치가 아주 좋고 음악도 나오고 있어요. 가만히 보니까 어떤 음악인지 들어볼까? 이건가? 벌써 들렸는데? 옆에 사운드라고 이렇게 버튼 이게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과격하게 안 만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스피커로 보통 만들어서 스피커가 지워졌다가 보였다 그러는데 그냥 글씨에 그 라인 스루만 줬어요. 중간 줄 선 긋는 거. 네, 선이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데 이제 선이 빠져 있으면 음악이 나오는 거겠죠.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아까부터 계속 우, 우, 이런 음악 나오네. 아무리 크게 해도 잘 안 들리는데. <laughs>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뭘 구체적으로 볼 수 있나 봐요. 그죠? 여기까지 오니까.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 다 내려온 거 아니야? 이제 여기까지 오면? 잠깐만. 이거 누르면. 인스타그램으로 넘어가는구나. 요즘은 뭐 인스타그램은 과일 가게 아저씨들도 인스타그램으로 과일을 광고하시고 파시더라고요. 대유행이죠. 인스타그램이 3위잖아. 어디지? 그 1위가 유튜브, 2위가 생각이 안 난다. 얘가 3위, 인스타그램. 그 누가 뺏겼다고 그러던데? 그 1위를 탈환을 하기가 힘들다. 유튜브 때문에 뭐 그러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이쪽으로 SNS 쪽으로 넘어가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군요. 그러니까 밑에는 보통 이제 SNS 많이 넣는데 얘네들은 SNS를 좀 특이하게 놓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에서 보던 동영상, 이게 동영상으로 제작이 되어 있나 봐요. 쫙. 네, 시계가 걸려 있고 누가 지나가다가 시계를 탁 이렇게 탈 것이냐.
근데 영상을 잘 만들었다. 끝이야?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 좀만 길게 해주지. 다 왔고요. 더 갈 데 없어? 그러면 continue the experience라고 있어요. 더 경험을 이어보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continuous. 그래서 여기로 다시 왔는데, 어, 아까랑 똑같은 데 온 것 같은데? 어디로 가는 거야? 스크롤 하면. 어, 아, 그러니까 스크롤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구나. 예, 천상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야, 구름 좀 비켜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내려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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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요. 반지도 파나? 시계 반지인가? 네. 오, 다 올라왔어요? 오, 다 올라왔어. 예, 얘네들이 아주 이거 클릭하면 나오는 거야, 이제? 네, 오, 제크와 콩나무도 생각나고. 오, 여기 있다. 돌려볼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이 스테이지가 좀 다른 거구나. 예, 아까는 그 시계 스테이지였고, 또 요렇게 생긴 게 있나 봐요. 어떻게 시계를 보지? 손가락에다 끼고, 조그만 시계로 요렇게 보는 거야? 안 보일 것 같은데. 미러 이펙트. 오, 이런 종류를 많이 파나 봐, 이렇게. 아, 반지가 아니구나. 이런 걸 보여줘야 돼, 실물을. 이렇게 끼고 있는 거. 이걸 보니까 이해가 되네. 어, 이거 3D스러운 거 너무 마음에 든다. 요 갤러리 자체가 좀 마음에 드네. 야, 이건 뭐 구상부터 계획, 그래픽까지 전부 이거 하나씩 다 이거 스케치 했을 거라는 생각이 틀림없이 들어요. 이거 하나하나 다 스케치해가지고 이걸 그래픽으로 아마 다 그렸을 거예요. 화가 저기 뭐야 이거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네, 아이고 끝내줍니다. 네, 여기도 이제 영상 있고. 형식이 비슷하네. 그리고 전체 메뉴는 이 close라고 여기 버튼이 아까부터 있었거든요. 여기는 이제 옆에 그 스크롤바 트랙으로 어디까지 내려왔는지 또 선으로 쭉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은은하게 디자인을 잘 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 메뉴는 혹시 상단에 숨겨져 있었어요. 올라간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카티어라고 해야 돼? 뭐야 이거 불어면 다르게 읽어야 되는 이게 뭐지? 어쨌든 유명한 건가 봐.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여기 메뉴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 메뉴를 보통 이렇게 다 꺼내놓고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은 좀 분위기를 깨잖아, 얘가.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숨겨놓고 사람들이 로고를 클릭하면 뭘까? 어디로 가나 했는데 이제 위에 내려오게 이렇게 해놨으면 아이디어는 나름 좋은 것 같긴 합니다만 사람들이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네. 메뉴라는 걸 이렇게 사이드에다가 너무 또 일반적이지, 그거? 네. 그럼 이제 다른 메뉴로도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런 메뉴 보고 싶다. 그러면은 예, 얘네가 이런 사이트가 아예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이벤트성으로 돌아가는 애가 있고 얘네들이 원래 있는 사이트로 싹 넘어가게 한 거죠. 예. 그렇게 돼 있는. 이거 주얼리 사이트 만드신 분도 있었는데 굉장히 작업할 게 많던데. <laughs> 이거 뭐 분류도 진짜 많아요. 얘네들도 지금 시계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분류가 진짜 많더라고요. 이거 분류 정리하는 것만 해도 힘들더라고요. 네, 이런 사이트로 구성이 됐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파트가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 거네. 오, 비싸겠지? 아, 이거 우리 장바구니 좀 볼까? 장바구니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디로 갈 수 있어? 이거 좀 살게 이거. 어, 호랑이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그냥 보여주는 건가? 눌렀어. 왔어. 띠리리. 전화해서 사야 돼? <laughs> 전화해서 사야 되는 거 아니겠지? 네. 되게 되게 여러 가지를 하네. 예. 이거는 저거 향수잖아. 그지? 오, 여러 가지네. 어, 여기, 여기, 여기. 향수 들어오니까 살 수 있는 거 있다. 딱. 이게 티파니, 카티어. 이게 저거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생각해보니까. 그 옛날 영화에 보면, 그, 미녀는 금, 아니, 뭐지? 보석을 좋아하는가? 뭐, 그 있었잖아. 그런 영화 있었는데, 거기에서 걔가 노래 부르다가 나오는 브랜드명 중에 하나거든, 이게. 카티어가. 예. 유명한 거예요. 그, 우리 저건 알잖아. 티파니는 알잖아. 그 미국 브랜드. 어, 그래서 장바구니. Add to bag. 얘네들은 이제 카트라고 하지 않고 백에 담는다고 해놨네요. 그래서 담아. Please select size. 아, select size를 안 골랐기 때문에 얘가 백에 담기 전에 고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됐어. Get notified. 없나 봐, 이게. Notify. 아, 메일로 이게 상품이 없나 봐. 그거 좀 담아보려고 그러니까. 까봐. 됐어. 아, 이것도 그렇구나. 제대로 살 수 있는 게 없네. 좀 사고, 사보고 좀 끝내보자. 그래, 생일 선물로 이런 거 좋을 것 같아.
사이즈 고르고, 아, 이건 있다. 아까는 없어가지고 그 notice 이메일 자기한테 주라고. 좋은 정책인 것 같네요. 그거를 사고 싶은데 상품이 이제 들어오면 입고 안내를 할 거 아니에요. 알람 알려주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이렇게 3D로 입히는 걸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요즘은 그 캔버스를 안 쓰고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요즘은 거의 3D, 이건 다 3D잖아요. 네. 축소 확대도 돼요. 이렇게 사진별로 찍으면은 예, 씨, 넘길 수는 없네요. 옆으로 클릭을 해야 되나? 디테일이 상당하네. 그죠? 디테일이 상당해. 백을 담아 보겠습니다. 짠. 어, 당겼어. 네, 폼은 다 비슷해요. 그죠? 여기 사이드에서 튀어나왔죠? 네, 사이드. 그리고 여기 장바구니. 얘네는 클릭하지 않고 오버해도 그냥 나오게 해놨네요. 하나 담았으면 하나. 이렇게. 네, 여기 개수 뭐 이런 거 바꿀 수 있나? 얘는 개수는 못 바꾸게 되네. 우린 개수 바꿀 수 있게 할 거거든요. 얘네는 이게 뭐 고가품이라 그런지 못 바꾸게 돼 있어. 목걸이도 하나 사자. 목걸이 하나 더 담아보겠어. Red gold. 담어. Add to bag. 담았어. 튀어나와. 팍. 네. 그래서 내가 얼마 지금 들어갔는지. 네. 유로로 표현되는데. 1만 유로 벌써 돈이 없는데? 못 살 것 같은데. 내가 좀 그 생일 선물로 여기 그 강남 여기 지나가다 보면 이거 막 스탠드 쫙 세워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 파트너분 생일 선물로 이제 보석 주얼리를 좀 해줄까 해서 그 전에 이제 적절한 <laughs> 주얼리를 했었는데 그 광고를 막 하는 거야. 근데 내가 그 티파니에서 아침을이란 유명한 영화 있잖아요. 그 오드리 헵번 나오는 그 영화 있잖아요. 근데 거기가 나오는 게 티파니가 그 저거거든. 그 보석 브랜드거든. 근데 여기 막 스탠드 세워놓은 그 광고 동영상이 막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싸게 파나 해가지고 딱 사이트를 들어가 봤더니 네, 몇백만 원이야. 기본적으로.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퇴직금 털어서 사줘야 돼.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장바구니 한번 구경했습니다. 장바구니가 보통 이렇게 사이드 구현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사러 가면은 뭐 저거 이런 페이지로 넘어가죠. 네. 근데 실제로 살려면 이제 그 이거 P 붙인다고 그러거든요. 네, PG사하고 그 연동해가지고 이 결제하게끔 하는 거. 근데 이거는 뭐 frontend 단에서도 그냥 해볼 수는 있는데 거기까지 가면 너무 깊어가지고 네, 거기까지는 안 갈 거예요. 네. 리스트까지 나오게 할 수는 있겠지. 네, 리스트까지 넘어가게 할 수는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장바구니 파트까지만 접근합니다. 지금 로그인도 안 했는데 장바구니 담겨 있는 건 이게 저거죠. 임시 데이터로 담아놓은 거죠. 얘네는 쿠키에다가 담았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다. 여기 application, local storage, Cartier, cartier.com. 별도로 쓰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거 아예 여기 뭐지? 이 URL별로 얘네들이 저거를 해주거든요. 관리를 따로 하고 있기 때문에. 공간은 이렇게 할당이 돼요. 들어올 때마다 여기에 이렇게 준비를 내가 딱 시켜놓거든요. 쓸 수 있도록 준비시켜 놓은 거예요, 이거는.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텍스트 이런 거 쓰고 있는 게 아닌 것 같고. 네. 얘네들이 이거 쓴 거 아니고요. 얘네들은 그냥 저거 쿠키 쓴 것 같아요. 쿠키. 여기도 쿠키도 있거든요. 우리 쿠키 얘기를 안 했구나. 쿠키 쓰고 있죠. 쿠키에 어마무시하게 데이터를 쫙 담아주고 있네. 여기. 쿠키 정보에다가 지금 뭐 여러 가지 세팅 다 하고 있어요. 아, 쿠키 어마무시한데. <laughs> 네, 쿠키에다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그렇습니다. 네. 오늘의 사이트, 좀 한참 봤네요. 네. 이렇게 발목을 붙잡아 둘 수 있다는 건 잘 만든 겁니다. 네, 7.59 인정. 오늘의 사이트까지 봤습니다. 네, 일정 요거 조금 있다가 5분 후에 우리 callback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기 일정 체크하세요.